맨투맨 티셔츠 이제 패턴 설계를 다 해서 마킹하는 과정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완성선에다가 이렇게 대충 해요. 이거는 대충 그리고 초크로 시접은 0.5mm를 놔두고 커팅을 하면 되겠어요. 니오노바기로 이제 완성을 할 거니까 시침핀 약간 고정시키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고정 안 시키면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1야드로 이렇게 하니까 딱 맞아 떨어지네. 길이를 살짝 길게 해도 관계는 없는데. 그래서 대충 그리고 대충 대충 하면 돼요. 이거는. 시접 0.5mm 남길 거니까. 이렇게 해서 소매 중심 쪽에 표시해주고, 중요한 부분에는 너치를 넣어서 표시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쭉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킹한 다음에 종이를 떼내도 되고 안 떼내고 바로 커팅을 해도 돼요. 일단 종이를 떼내면 이렇게 되니까 종이 떼내고 바로 0.5mm 남기고 바로 가위로 커팅을 재단을 하면 되죠. 0.5mm 이상 남기면 안 돼. 왜냐면 니오노바기를 사용해야 되니까.
소매 중심 쪽에 너츠를 넣어주고 소매 앞쪽에 너츠를 넣어주고, 소매 앞쪽, 소매가 이렇게 있으면 F쪽에 너츠를 넣어주고, 달 때 이제 소매를 달아줄 때 앞이 바뀌면 안 되니까 너츠를 넣어주고, 소매랑 몸판 앞판 재단했고 뒷판도 중심 쪽에 또 너츠를 이렇게 넣어주고, 앞중심, 뒤중심, 앞중심. 이렇게 해서 이제 재단이 거의 이제 다 됐죠. 밑에는 딱 맞춰서 놨기 때문에 자를 게 없네. 이렇게 해서 소매, 앞판, 뒷판 저렇게 재단을 다 했고, 시보리 부분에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골시 쪽에는 그 넓이만큼 더 나가서 연장시켜 가지고 자르면 되겠죠. 이렇게 똑같이. 밑단 시보리 다 0.5mm 지접 두고 재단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밑단 시보리, 골시, 골시, 네크라인 쪽에 네크라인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골선, 또 여기 골선 표시 있고, 라인 여기 시보리 이렇게 넥라인 마이너스 3인치 전체 둘레에서 3인치를 마이너스 해야 돼. 패턴 넥라인 사이즈를 재서 측정을 한 다음에 3인치를 빼줘야 돼, 둘레를. 그래야 이제 약간 오그려져서 목선이 딱 달라붙어, 입었을 때. 이렇게 해서 이제 해주고, 소매 둘레 시보리는 소매 둘레 시보리도 마찬가지로 소매 밑단 둘레 마이너스 2인치 이렇게 해서 시보리 패턴을 따로 준비를 해서 소매를 갖다 대보면 이제 이런 재단이 되는 거지. 자, 이러한 소매, 이렇게 소매 시보리, 밑단 시보리는 이렇게 패턴, 그러니까 몸판 둘레, 패턴의 몸판 둘레 마이너스 4인치 전체 이렇게 해서 둘레를 마이너스 4인치로 4인치 작게 재단을 해야 시보리를 나중에 박을 때 당겨서 박아서 약간 오그러지게 그렇게 뽕냥하게 만드는 거지. 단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라인이. 그래서 이제 그러한 시보리의 작업이 특징이에요, 맨투맨 티셔츠. 다음에 이제 또 니오노바를 활용해서, 특종기를 활용해서 또 만드는 제작 과정을 또 2차적으로 보여줄 거예요. 오늘은 자, 여기까지 맨투맨 티셔츠를 패턴 설계를 해서 재단까지를 했습니다. 좋아요, 구독.